나와 있을 때, 자, 처음 하는 거니까 일 번부터 자세하게 좀 해줄 거예요. 일 번에 이거 너네 모를 수 있어요. 안에 있는 거 쌤이 정리를 좀 해가지고 적을 텐데 너희가 꼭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요 메뉴에 적어놓고 시작하자. 이에 에이엑스 플러스 b는 민경아 불러줘.
A E X 플러스 B
에이의 x에 플러스 b. 그 다음에 브이에이엑스는 뒤에 더한 거 아무 상관없이 그냥 브이엑스예요.
A 제곱.
그 다음에 원래 시그마 있잖아. 원래 이렇게 적는다. 근데 쌤이 의식을 안 하고 나 이렇게 막 적어. 근데 나 따라 쓰지 마.
네.
얘가 에이엑스 플러스 b인데 요만은 절대값 시그마 x로 막 그냥 이렇게 쓸게. 나는 너무 습관이 돼가지고.
네.
자, 그래서 일 번 한번 볼게요. 일 번에 이거 e의 x는 각각 들어가는 용도란 말이야. 그래서 e의 x제곱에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 앞에 곱한 거 따로 튀어나왔죠.
음.
x 앞에 거. 그래서 마이너스 이엠에 이엑스에 뒤에 상수 어쩔까?
마이너스 이 엠 E X 그냥 나와요.
음, 그냥 나와요. 그래서 m제곱. 근데 e의 x하고 e의 x하고 m하고 어때?
같아요.
어차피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e의 x제곱에 마이너스 이거는 이엠제곱 플러스 m제곱. 자, 근데 니네 봐라. 우리 저번 시간에 우리 이거를 뭐라고 배웠어요?
분산.
그치. 요거 분산 누르면 끝.
음.
요게 분산이 돼버렸어요. 자, 그 다음에 그럼 삼 번도 분산이네. 어? 동그라미 삼 번도 분산이네. 그럼 동그라미 이 번 한번 봅시다. 동그라미 이 번에 시그마, 시그마 편차의 제곱에다가 곱하기 피아이 하면 이거 그냥 분산의 개념 아니야? 완전 분산 개념이잖아, 이거는.
저게 편차예요?
음, 편차 제곱. 변량 마이너스 평균이 편차잖아. 이거 그냥 분산의 개념이잖아. 그럼 완전 끝났어, 그냥.
곱하기 피아이가요.
네, 피아이가 n분의 경우의 수 요런 식이니까 요거를 피아이라 했잖아.
M, 네.
그래서 원래 분산 구할 때 나누기 전체 수 하잖아. 근데 이게 피아이 안에 이미 들어가 있는 거지.
도수분의 에프아이가 뭐였죠?
도수분의 만약에 뭐 육분의 일 같은 거. 육분의 삼 이런 거.
에프아이를 뭐라고 불러요?
에프아이 뭐 주사위 뭐 앞이 나온 횟수 뭐 이런 거.
쌤 편차가 뭐 빼기 뭐라고요?
변량 빼기 평균. 자, 그래가지고 이거 어차피 그냥 분산의 개념이에요. 이거는 신경 쓸 필요가 없어. 그냥 바로 딱 하고 나온 개념이야, 그냥.
네.
사 번에 자, 사 번 봅시다. 사 번에 e의 x제곱이 분산이 되려면 뒤에 뭐가 필요해? 뒤에 뭐가 필요해?
빼기 m제곱.
어, 빼기 m제곱이 필요한데 그게 없네?
음.
그게 누가 달라? 누구 혼자 달라요?
사 번?
음, 사 번 혼자 달라요. 다 분산이야, 나머지 거. 자, 그 다음에 봅시다. 백구십이 번 했고요. 이백일 번 한번 보자. 한 장 넘기. 이백일 번, 이백이 번 볼게요.
지금 필기 하나도 안 해도 돼요?
네.
대박.
이백일 번에 확률 분포가 다음 표와 같을 때 x의 분산을 최대로 하는 분산이 최대다. 야. 분산을 최대로 한대요. 그렇게 하고 A는 불렀다. 자, 분산 어떻게 구해요? 분산을 구하기 전에 먼저 해야 될 거.
평균.
음, 평균은
평균을 구해요. B 더하기 사 엠
이분의 일, 삼 에이.
A 더하기 삼,
두 번째 식 쫙 다 더하면 얼마예요?
A 더하기 B는 일,
어, 요게 일이기 때문에 A 더하기 B가 얼마야?
사분의 삼.
사분의 삼.
그 다음에 세 번째 거 분산 브이엑스는 이거 알고 있죠?
마이너스
네.
음, 요거에다가 전체 제곱할 거다.
평균의 제곱
자, 그러면 e의 x제곱부터 구해보자. e의 x제곱은 불러봐.
B 더하기 일 더하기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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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A.
좋았어. 근데 b가 이거로 나와 있잖아.
네.
문자가 총 두 개니까 문자를 하나로 줄이자.
네.
나는 롬마를 갖다가 줄일 거예요. b는 사분의 삼 빼기 a라고 할 거야. 자, 그럼 이 모든 것은 e의 x제곱 자리에다가 음마 집어넣어버려. 그래서 b 대신에 사분의 삼 빼기 a 플러스 일 플러스 구 에이. 자, 요게 지금 e의 x제곱이었어요. 그 다음에 e의 딴 색깔로 아까 딴 색깔로 잘 안 보일 텐데 요걸로 아까 그냥 e의 x의 전체 제곱이니까 빼기 평균이 이거였잖아.
네.
전체 제곱이긴 한데 b 대신에 a라고 집어넣어놓고 전체 제곱을 하자. 그럼 쟤랑 쟤랑 똑같은 거지.
저렇게 했는데 안 나왔어.
몇 차 방정식?
그치, 맞아.
어, 그 다음에 뭐 할까? 그 다음에 뭐 할까? 그 이름도 긴 뭐 할까?
완전 제곱식.
언제?
때려 넣으면 뭐 얼마일 때 얼마 나오겠지.
저 막
응.
삼십이의 제곱에 이렇게 나와요.
진짜 한 열 번만 더 해봐. 계산 실수했을 거야.
그럼 저거 다 풀어요?
응, 다 풀어가지고 해야죠.
음,
아니야, 그렇게 안 힘들어. 구 에이 에이랑 팔 에이 딱 정리되잖아.
어, 여섯 걸 제곱해야 되네.
여기도, 여기도 사 에이 어쩌고 다 정리 딱 되잖아.
아, 저거만 세 번 풀면
진짜 완전 제곱식이란 게 뭐예요? 이렇게 묶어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뭐, 뭐 제곱 더하기 별이면 요마가 최소값 또는 최대값 그렇게 나오겠죠. 넘기. 아, 아 너무 강해. 이백이, 이백삼도 해야 되네요. 이백이 번, 이백삼 번 봅시다.
지워야 할 것 같아요.
아니야, 여기까지 다 보여. 이백이 번 지우고 갈까?
네, 빨간 선이 가까워졌어요.
<laughs> 마지노선.
뭘? 야, 눈쌤이 good.
이백 못 들은 걸로 할게, 그거. <laughs> 되게 사십 대 아저씨 같았어요.
영상에 나오겠다.
아, 제 편집할 수 있죠, 쌤?
어.
쌤 귀찮아서 안 해.
나 몰라, 잘 못해. 진짜 잘하지. 한 개 주사위를 여섯 번 던질 때 짝수가, 자, 너네 이거 감은 왔어요. 어떻게 할지.
Nope.
아무런 감이 안 왔어?
가면 조금
짝수 나오는 횟수, 홀수 나오는 횟수래.
세 번씩.
요까지만 읽고 뭐라고 할 건데?
짝수 나오는 횟수랑 홀수 나오는 횟수가 다 다를 거 아니에요.
다 다를 건데 그거를 A와 B로 둘 거야?
아니요?
그러면 A와 A와 C?
C? <laughs>
엄청난데? 왜 S와 Q로 두지?
육 마이너스 X.
그래, 육 마이너스 이렇게 하자. 근데 X가 있으니까 내가 이렇게 할게요. 짝수 나오는 거 A번 나왔다 하고요. 그 다음에 홀수 나오는 거 육 마이너스 A번 나왔다라고 합시다. 그러면 여기 안에서 A가 짝수가 나오는 횟수니까 영, 일, 이 가다가 어디까지?
육까지.
여섯 번까지 갈 거예요. 이게 확률 변수 X가 될 거야. 저거의 차의 제곱이.
네?
자, 그러면 얘네들의 차의 제곱을 확률 변수 X라고 하자 그랬으니까 확률 변수 X는 전마 두 개 차이, 요마 두 개 차이의 제곱이니까 이 에이 마이너스 육의 제곱이 확률 변수 X가 되는 거야. 이까지 이해 못했죠? 이까지 혼자 못했지. 다빈이 요쪽 페이지 못 풀었어?
네.
어, two step이 아마 전체적으로 건들기 좀 힘들었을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아마 이까지만 했다면 너희는 엄청난 훌륭한 아이들이야.
계속 하.
자, 계속 할게요. 그래서 X가 확률 변수 X란 거 자체가 지금 저거를 어쩌고 저쩌고 제곱을 했다 그랬어요. 근데 A의 범위가 어때?
영부터 육까지.
그렇지. 그래서 자, A에 영 집어넣어봐. X 어떻게 돼요?
육의 제곱.
어, 삼십육.
삼십육.
이 집어넣어봐. 아이고, 일 집어넣어봐.
마이너스 사, 사, 십육.
아,
음, 이 집어넣어봐.
사,
사, 삼 집어넣어봐.
영,
사 집어넣어봐.
사,
십육 집어넣어봐.
십육, 십육.
그 다음 육 집어넣어봐.
삼십육.
선생님 질문이요.
어, 어떤가요?
저거 다 다르게 해야 되나요? 삼십육이랑 삼십육 똑같이.
아니죠. 삼십육 두 개면 하나로 합쳐야지. 근데 그거 바로 합치면 얘는 헷갈릴걸. 그래갖고 나는 한 번 더 적을걸. 이건 내가 설명을 하기 위한 것들. 짝수 한 번도 안 나와요. 홀수만 쫙 나와요. 근데 딱 던졌어. 짝수 한 번 나오는 거 확률 얼마야? 그 여섯 번 던졌대.
이분의 일.
이, 이,
이분의 육 제곱. 근데 앞이 한 번도 안 나왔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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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몇 가지?
한 가지.
아, 그래서 이거는 육, 씨, 영에 이분의 일에 여섯 가지구나. 이렇게 해도 되나?
네.
돼요? 자, 그 다음에 그럼 얘는 뭐야, 얘는?
똑같이.
어, 똑같이 육 씨, 이번에 육 씨 육에다가 이분의 일에 육 제곱이구나. 그 다음 얘는 어떻게 쓸래요?
육십일,
육십일.
육 씨 일에다가 이분의 일에, 원래는 이분의 일에 일 제곱 오 제곱인데 한 방에 적어도 상관없죠.
이분의 일의 육 제곱. 네.
그 다음에 얘는 그러면
육
육십이,
육 씨 이에 이분의 일에 육 제곱, 육 씨, 육 씨 삼에 이분의 일에 조금 더 크게 쓸걸.
육십이.
육 씨 사에 이분의 일에 육 제곱, 육 씨 사, 아이고, 오에 이분의 일에 육 제곱. 이거 진짜 표 아니야?
네.
진짜 표를 그리려면 다시 x 삼십육, 십육, 사, 영, 사, 일. 이렇게 적어야 돼요. 근데 진짜 식을 적으려면은 이의 육 제곱이 육십사인가요? 어, 육십사분의 일, 일이네. 이. 육십사분의 요거 얼마예요? 십육인 경우 육에다가 여기는 육, 십이.
육, 육, 십이,
그 다음 육십사분의 육, 오, 삼십에 십오, 십오, 삼십, 육십사분의
삼십.
사십이, 사십사니까 이십.
어, 이십. 자, 이제 원래대로 표 그림이 저렇게 되는 거지. 자, 거기서 내가 원하는 건 뭐야? X의 기대값.
기대값.
기대값이 뭐예요?
평균.
이엑스.
어, 자, 답은 여기에서 이엑스를 쓰면 되는데 이거 너님들 할 수 있잖아. 그죠? 그래서 거기서 나머지는 너희들이. 자, 그 다음에 이백이 번 했고요. 이백삼 번 한번 보자. 이백삼 번에 평균이 M, 표준편차가 시그마인 시험의 원점수를 저렇게 저렇게 있습니다. 페이지는 백사십육.
이렇게 있는데 어, 평균이 M 쓰자 이거. 니네가 칠판만 보기 위해서. 그 다음에 표준 편차 표편이라 적을게요. 그 다음에 원점수 X. 그래서 어떤 T 점수를 갖다가 내가 이걸로 정의를 그냥 내린 거야. 플러스 오십. 일 번. T 점수의 평균과 표준 편차를 구하래요. 자, 이 T부터 먼저 볼까요? 이 T는 평균 안에 이걸 들어갈 거야. 잘 봐. 분배 법칙 해가지고 저 자리 집어넣을 거예요. 자, 이러면 어때? 분배 법칙 한 거를 그냥 쭉 나열한 거야.
어, 어, 네.
상관없죠? 보이나? 뒤에 붙은 상수 찌끄레기는 신경도 안 써. 그냥 쭉 더해버리면 돼. 곱하고 하는 게 아니야. 그래서 내가 지금 중요한 거는 얘만 앞에 곱해버린다는 거거든.
그쵸, X가 마이너스.
어, 그리고 다시 쓰면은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뒤에 있는 거 신경도 쓰지 마. 그냥 이렇게 줄 나와버려. 상수 그냥 줄.